아, 무서워서 모니터를 정면으로 못 쳐다보겠어. 또 뭐 튀어나올까봐. 넌 이 게임을 해선 안 됐어. 라네요. 조언 고맙다. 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Her Nightmares 라는 게임입니다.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인디 무료 공포 게임. 하물며 지금 그래픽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트예요. 도트 게임. 아까 잠깐 맛보기 해봤었는데 굉장히 특이하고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좌클릭 시작. 시작하자마자 여자가 길을 거닐고 있고 막 주위 배경에선 눈알이 막 띠굴띠굴 굴러다니고 있네요. 그쵸? 아, 이게 특이한 게 마우스의 초점이 중앙으로 맞춰져 있는데 내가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맵 전체가 이렇게 움직여져요. 재채기하는 소리 완전 귀엽네요. 네, 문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줄 알고 look이라고 써있는데 클릭을 누르면은 이 친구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거울도 한번 볼까? 왜 울고 있니, 여자애야? 어? 그리고 약간 이상한 게 아까 맛보기로 잠깐 해봤을 때는 거울이 이런 그림이 아니었거든요? I can see hear him speak telling me to follow, it's killing me. How long will this last? Always looking. 나는 들을 수 있다. 그가 나에게 말하는 것을 항상 따라오라고. 그게 날 죽일 것 같아. 이게 언제쯤 끝이 날까? 항상 날 지켜보고 있어. 안 해요? 자, sleep! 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이 방에서 잠을 잘 수 있어요. 이 방에서 잠을 자라고요? How do you wake up from what? If you're honest. 뭐요? 아, 대박 무서움. 그래, 나 전진이 안 되는데? 뭐지 이거? 그냥 쳐다만 봐야 되는 게임인가? 저기요, 나 지금 되게 무섭거든요? 저기, 나 왜 앞으로 안 가지? 저 지금 뭘 눌러도 안 되는데? 혹시 패드? 패드 아니야. 아!
그래, 어디까지 가나 보자. 거울에 아무것도 없고 똥 주워 먹고 있고, 문에선 계속 쳐다보고 있고. Why won't they kill me? 왜 그들은 날 죽이질 않지? 난 나쁜 사람인데. If not, why am I here? 만약 그게 아니라면, 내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면 왜 날 이런 곳에다가 가둬놓는 거야? 아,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이런 거 하지 마. 아까 누가 뒤돌아보라고 했었는데 이게 마우스가 더 이상 안 돌아가요.
신난다. 불꽃님 비명 파티구나.
닥쳐! 알로 체스틴 씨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. 여기서 나오는 소리가 듣기 싫어가지고. 닥쳐! 아, 뭐 안 튀어나왔다. 다행이다. Everything is going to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. 글이 너무 빨리 지나가지고 못 읽겠어요. 루. 얘는 여전히 날 지켜보고 있고, 얘는 계속 울고 있고. 엄마야 무서워라. Is that thing my friend? 저거 내 친구인가? 그림을 저따구로 그려놓고 친구라고 하고 있어? 저 거울 아무것도 없어요. 다시 자고. 당신은 악몽에서 어떻게 일어나는가? 당신이 만약 잠든 것이 아니라면? 이쪽 길이야. 아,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. 그냥 바닥 보고 있어야지. 난 게임에 집중하지 않을 거야. 그럼 놀라지 않을 거거든. 야동 틀어놓고 야동 보고 있어야지. 아, 아, 아. 내 목소리를 따라와라고 오른쪽에서 말하고 있고, 왼쪽에서는 여자가 이쪽 길이야 계속 이러고 있네. 이거 움직일 수 있는 건가 혹시? 아닌데. 아씨. 아니 뭐, 움직일 수도 없고 그냥 계속 보고만 있는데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게임의 끝은 있는 건가?
아, 무서워서 모니터를 정면으로 못 쳐다보겠어. 또 뭐 튀어나올까봐. 스카이씨 어서와요. 이쪽을 계속 보고 있으라고? 아이씨! 어? 자살했다. 좌우로 흔들어주세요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, baby. Shake it, shake it, baby. 흔들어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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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끝이야? 뭐 아무것도 안 눌리는데? 아무것도 안 눌려요. 어, 줄을 끊었어. 죽은 게 아니었어? 그렇게 오래 매달려 있었는데? 운다, 얘. 미안해. 죽게 놔둘걸. 내가 왜 줄을 끊었을까? 아니, 그래도 게임 진행은 해야 하잖니. 너의 목숨보다 시청자분들의 즐거움이 더 중요하단다. 막, 와, 인성 개쓰레기다. Find so it continues. 아, end구나. And so it continues. 그리고 이것은 계속된다. 끝인가요? 자, 정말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런 게임이었어요. 그냥 무서운 게임. 네. 정말 끝이에요? 이것도 기다리면 또 무서운 거 튀어나오고 또 게임 진행되는 거 아니야? 자, ESC를 누르니까 메인 화면으로 나와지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녀의 악몽. 어? 제목이 다시 뭔가 좀 새롭게 와닿는데? 그녀가 말이야, 악몽을 꾸고 있는데 그게 악몽이 아니라 현실인 거지. 그래봤자 스토리 같은 거 없어. 그래, 수고했다.